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달이니만큼 그래도 신중을 가셔야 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좀 자중자애를 해야 되는 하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하반기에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삼재에 해당하는 사람, 그 다음에 내년에 띠들, 그 다음에 9수에 걸쳐져 있는 이런 분들은 좀 세심하게 좀 본인을 좀 기울여서 좀 절제도 하고 좀 겸손을 하시라고자 영상을 준비하는 바입니다. 자, 나이대로는 하나, 둘, 셋, 넷, 다 6개의 띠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96년생, 자, 병자생 쥐띠고 29살이 된 분들입니다. 생일달로는 4월생, 6월생, 11월생을 좀 조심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여기에서의 팩트는 이분들은 뭔가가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 내가 그간 성향이, 성격이 좀 욱하는 기질, 그리고 약간 다혈질을 가지고 있는 약간 분조장도 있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좀 어떠한 의견이 대립이 되거나 마찰이 되거나 갈등이 있을 땐 막 이거를 본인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걸로 비춰집니다. 자, 96년생 29살은 어떤 가족 간의 다툼, 그리고 어떤 여러 어떤 의견을 부모와 자식 간에 관련된 분들이 가장 많을 거고, 나이가 벌써 29살이기 때문에 이제 29살인데 자녀가 있는 것보다는 내 위에 사람들하고 어떤 마찰로 인해서 의견 충돌로 인해서 좀 거기에서 본의 아니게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 근데 이 부분이 좀 예를 들어서 기존에 그래도 과거의 흔적 중 계속 마찰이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면 유독 조심을 해야 되는 9월, 10월 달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이 망신수로 인해서 내가 결코 무너뜨리지 말아야 하는 그런 공든탑을 스스로 무너뜨림으로써 결국 어떤 직장도 잃고 내가 지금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기회들도 잃을 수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본인 스스로가 알고 있다면 굳이 좀 한번 참는 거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나머지 하반기의 삼재의 기운이 본인이 이러면 이럴수록 더 증폭시키는 효과를 낳을 수 있으니까 좀 이 부분은 좀 잘 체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89년생 기사생 뱀띠 분들이고, 자, 이분들의 지금 나이가요, 36살입니다. 자, 36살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간성, 어떠한 성격, 어떤 성품, 그런 욱하는 기질로 어떤 놓치지 말아야 할 그런 인연을 놓칠 수 있다. 자, 생일달로는 1, 3, 8월생 분들이 거기에 가장 흡사하게 연결된 스토리인 것 같은데, 자, 89년생 기살생 이분들이 올해 여러 가지 어떠한 사람들하고의 마찰, 거기에 인한 스트레스, 그리고 내가 밖에 나가서 받는 그런 어떤 직장 내에 그런 상하 관계에 놓여져 있는 그런 관계 형성에 놓여져 있는 분들이 좀 많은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변화무쌍한 일들, 어떤 사람들하고의 스트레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좀 의견 대립을 하다가 싸움으로 번지고, 그 싸움으로 번지다 보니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그리고 어떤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어떤 귀인이나 어떠한 상대를 놓치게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인연을 놓치게 되면 그 부분이 나중에 나한테 돌아오는 것들이 좀 많이 늦을 수 있고, 그리고 결코 그 지금 중요한 그런 시간에는 내가 데리고 오고 싶고 기회를 잡고 싶어도 결코 잡는 것이 어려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참 요 부분을 좀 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본인이 그런 좀 기질 그런 부분이 있다면 좀 한 번은 넘어갈 필요성은 있다고 봐요. 자, 그 다음 78년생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은 나이가 47세고 이제 말띠 분들인데요. 여러모로 삼재가 아닌데 아무래도 2024년에 좀, 2024년이 아니고 그러니까 살아온 어떤 흔적을 보면 과거의 흔적이 어떤 상처, 후라우마, 풍파, 어떤 인간 풍파, 내 팔자가 좀 셌다라고 하면 거기에 그 부분에 의해서 더 증폭이 됐던 흔적이 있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자, 생일달로는 7월, 9월, 11월생인데요. 자, 이분들한테 해당하는 스토리는 이런 게 있습니다. 뭔가 아는 척을 하다가 내가 좀 거기에 있어서 좀 모르면 모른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좀 넘어가면 되는데, 그 대화를 했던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성종이 이제 불이 나는 상황에서 발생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해서 사건이 이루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78년생 분들 중에서 7월달, 9월달, 11월달 생 중에는 약간 상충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나를 파할 수 있고 내가 누군가랑 어떠한 그런 부분을 유지시켜 갈 때 내 사주팔자가 너무 민감하고 예민하다 보니까 그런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에 그런 것들이 내 스스로가 좀 자중시키는 것이 좀 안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 관재가 같이 끼어 있다 보니까 2024년에 9월달, 10월달에는 그런 내 스스로 관재를 증폭시킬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좀 잘 참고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6년생 병진생 용띠 분들입니다. 영상 중에 굉장히 많이 나왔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같은 해에 같은 띠 그리고 같은 삼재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코 2024년에는 충이 되어서 내가 어떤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인력으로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조심을 해야 되는 하반기라고 나오고 생일달로는 5, 7, 8월생 분들이 가장 많이 이 스토리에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잘하려다가 어떠한 실수, 그러니까 내 행동 실수, 말 실수, 이런 어떤 본인의 어떠한 무엇이든지 그런 것들이 나한테는 기회를 놓치게 되고, 자, 이 기회가 인간이든 돈이든 어떠한 문서든 해당이 되는데요. 평생 평생 놓치게 되는 어떤 무언가가 있다라고 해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 올해 문서를 가지게 되는 분들이 있다고 할 때 그 문서를 정말 잘 가지고 와야 되고, 그리고 문서를 놓칠 수도 있는 게 2024년 하반기에 있다고 합니다. 결코 내가 문서를 가지고 왔지만 그 문서를 내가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니 이 부분은 절대 망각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결국은 2025년 구정이 넘어가고 나서도 이 삼재의 여파가 좀 흔들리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팩트인 것 같아요. 내가 문서를 쥐고 있었다. 근데 그 문서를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결코 지킬 수 없는 상황에 돌입하게 된다. 근데 그걸 억지로 잡아서도 안 되고, 그리고 억지로 잡을 수도 없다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 신중하게 본인들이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되어 있다면 그 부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 이 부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어떤 전문가하고 의견을 나눈 후에 거기에 대한 예방책을 마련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70년 경술생 개띠 분들인데요. 자, 이분들 같은 경우 나이가 이제 55세에 해당합니다. 나를 포함한 사건, 근데 나를 포함 플러스 나하고 관계된 어떤 여러 명이서 무리지어서 그리고 어떤 사건을 일으키는 행위들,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뭔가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그런 어떤 실갱이, 어떤 좀 미간에 인상을 찌푸리는 일이 발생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4월생, 12월생 분들이 가장 여기에 해당이 될 텐데, 여기에서 제일 팩트는 내가 어떤 누군가를 이제 커버를 한다 아니면 내려놓는다, 여기에서의 선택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9, 10월 달이 되기 전에 어떤 무언가의 관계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분들 중에서 이 부분을 좀 갸우뚱하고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선택의 시간이 온다. 근데 그 선택의 시간은 제가 봤을 땐 좀 정리를 하고 좀 내 스스로 어떤 내년을 위한 그런 대비책을 좀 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은 내가 마음도 잃고 몸도 잃고 돈도 잃고 정신적 어떤 피해와 그런 것들이 모든 게 다 2024년에 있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과거의 흔적도 트라우마, 그리고 결코 그거를 회복을 시키려고 해도 또 하반기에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결핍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내가 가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칠 수 있다는 게 나오는데 그 부분을 조심히 좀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자, 75년생 을묘생 토끼띠 분들인데요. 자, 나이대로는 이제 50살이 되는 분들이죠. 생일달로는 4월생, 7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한테 놓여져 있는 어떠한 문장 중에 하나는 꼬리가 길면 잡힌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등잔 밑이 어둡다. 그리고 내가 너무 안이하게 행동했다. 그리고 경솔했다. 그리고 너무 가볍게 생각했다. 그리고 너무 그 부분을 그냥 너무 안이하게 생각했던 나머지 길게 갔다. 그래서 꼬리가 길어서 잡혔다 라고 마무리를 지어요. 자, 여기에 해당을 하는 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건 결국 내가 어떠한 일을 저질렀는데 그걸 저쪽의 상대가 알지 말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었을 때 저쪽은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이런 걸 로딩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만약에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결코 9, 10월 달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되고 그 부분이 내가 망신수에 해당하는 내가 직업을 잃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집을 잃을 수도 있다라고 나와요. 직업을 잃을 수도 있고 집을 잃을 수도 있다. 내가 살고 있는 터에서 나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의 제일 중요한 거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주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자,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더 얘기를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딱 들어도 내가 좀 불미스러운 그리고 어떠한 선을 넘는 행위 그리고 인간적으로 내가 해서는 안 될 행위를 했던 분들은 여기까지는 좀 그만 좀 적절히 활용을 해서 움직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9월, 10월 달에 본인한테 있는 그런 리스크를 통해서 내가 좀 잃지 말아야 되는 걸 이룬다고 했을 때는 그 회복의 기간이 굉장히 길고 어둡고 긴 터널이다 보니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걸 감안하면 지금에서의 어떠한 정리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래도 어쨌든 좋지 않은 무거운, 다소 무거운 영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서 본인들한테 실이 따르지 않는 득이 되는 그런 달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